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김치 협찬을 받았어요. 저번에 진김치에서 선물을 받긴 했지만 협찬을 김치로 받아본 거는 처음인데, 협찬을 거의 받아본 적도 없지만 <laughs> 이게 이름이 이남장 김치 이렇게 왔더라고요. 저희 메일로 이 대표님이신지 모르겠는데 보내셨는데 이게 원래 설렁탕 집이래요. 그러니까 이남장 설렁탕 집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설렁탕이랑 먹는 김치를 판매를 하시는 건데 말하신 게 되게 자신감이 있으시더라고요. 엄청 맛있게 매운 김치라고. 예, 그래서 저는 최대한 다양한 김치를 먹고 싶기 때문에 이거 저희가 협찬을 받기로 했거든요. 이쪽이 폭탄김치, 이쪽이 핵김치예요. 이 핵김치는 냄새만 맡아도 엄청 매운 것 같고, 폭탄김치는 아까 전에 제가 반으로 이렇게 자르면서 먹어봤는데 맛있으면서 진짜 매운 것 같아요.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리가 없어. 핵김치 먹기가 좀 무서워요. 냄새부터 맵더라고요. 배추가 되게 달아요. 무슨 김치라고 설명해야 되나? 뭔가 실비김치와 금치가 섞인 김치 맛? 아, 핵김치가 진짜 맵네요.
아, 맵다. 일단 맵고요. 양념이 엄청 진해요. 이거 진짜 설렁탕이나 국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런 핵김치는 무서워서 손이 잘 안 가.
핵김치는 진짜 매워. 아, 까비 너무 매워. 매워. 실비김치도 그렇지만 설렁탕에 국밥에 같이 먹는 김치는 엄청 진한 것 같아요, 양념이. 근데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진짜로 아, 너무 매워. 너무 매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저는 진짜로 맛있어서 맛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로 저게 아, 진짜 맵다. 제가 맛이 없는데 맛있다고 한 적은 없어요. 왜냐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로 지금까지 먹은 김치들 다 맛있었어요. 근데 맛 없는 김치도 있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맛 없는 김치의 경우에는 방송을 안 찍었어요. 그냥 제 입맛 기준인데 제가 맛 없다고 이렇게 방송을 올리면 제 입맛이 다를 수도 있는데 다른 분들이랑 그 업체에 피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안 올리거든요. 어떻게 제가 제 입맛이 객관적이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그냥 제가 맛있어서 맛있다고 하는 건데 좀 입맛이 안, 이렇게 저를 이걸 보시고 주문을 하셨는데 입맛에 안 맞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면 제가 너무 죄송하고 제가 뭔가 잘못된 뭔가를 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네, 좀 그렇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것도 맛있는데 아우, 매워. 너무 매워서 말을 많이 했어요. 제가 너무 매워갖고 핵김치는 잘 안 먹고 있어요. 이제 실비김치랑 굳이 비교하자면 실비김치에 가까운데 저는 실비김치는 집에서 담은 김장김치 느낌은 안 났거든요. 그냥 이거는 김장김치 맛이 나요. 그냥 매운 김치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핵. 다 먹었습니다. 매워. 너무 맵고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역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설렁탕 집 김치라서 그런지 냉밥보다는 설렁탕이나 곰탕 이런 거랑 먹으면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양념도 맛있는데 배추가 되게 맛있는 것 같네요. 아, 진짜 맵다. 근데 개인적인 입맛으로 저는 김치도 무섭게 매운맛보다 미치게 매운맛이 제일 맛있었는데 이것도 핵보다는 폭탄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우, 매워. 근데 둘 다 맛있어요, 이거는. 아, 협찬 받아서 맛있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맛 없으면은 이거를 안 올리려고 했어요. 김치 맛있네요. 그분께서 그렇게 자신만만하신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메일로 보내셨을 때 엄청 자신만만해 하시더라고요. 아, 매워. 네. 이런 협찬도 여러분 덕분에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덕분에 새롭게 맛있는 김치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맵다.